그래서 내가 이걸 들여다보니까, 아, 내가 전두환이하고 한판 붙어서 오 년간 투쟁했던 거하고 똑같은 맥락이야. 자, 이것도 이제 미국이 월남 전쟁을 주도한 국가입니다. 이십오 개 국가의 어, 연합군 형성을 해서 오라는데, 그 연합군이 호주, 뉴질랜드, 태국, 필리핀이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전투부대를 중심으로 하다 해서 한국의 박정희 존슨 대통령이 초빙해서 극진히 대접해가지고, 야, 한국의 에, 전투부대를 좀 월남에 보내달라. 그때 전쟁, 어, 대통령을 해먹을 수 없을 정도로 반전 세력이 너무나 강했어요, 이 미국이. 그래서 우리가 차지 처리를 국회에 보내서 월남 반대, 월남 반대, 월남 파병 반대를 주도하면서 주가를 올려서, 우리가 그 주가를 올린 이면에는, 야, 요거 현찰로 좀 줘야 되겠어.
북한은 러시아의 군인과 노동자들을 대거 보내며 막대한 외화벌이를 기대하고 있죠. 군인의 경우 러시아로부터 이천 달러의 월급을 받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중 천팔백 달러는 북한 정부가 가져가고 군인 개개인은 약 이백 달러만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병 사진을 보면 십 대 군인처럼 보이는 아주 앳된 군인도 있던데 청년들 목숨값치고는 너무 헐값이죠.
그러니까 미국은 등 달았거든. 뭐는 우리가 삼 개 사단을 가겠다. 일, 일 차 맹호부대, 이 차 백마부대, 삼 차 또 가겠는데 일, 이, 사 군 부대가 터진 바람에 못 갔어요. 삼 개 사단이 가려고 그랬다고. 이 개 사단 가면서, 어, 요거 좀 현금으로 주면 어떻겠는가. 그래서 현금으로, 어, 월남 군인들 오만 명이 가인 주둔하는 그 담보로 현금 오십칠억 달러를 받아온 역사의 뒤안길을 이제, 어, 시월 이십사일 박선원 의원이 청와대, 에, 정무비서관이 이걸 지휘 통제를 했더라고요. 그 이제 문서가 있어서 이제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오십칠억 달러를 현금으로 들여와서 대한민국이 발전하지 않았냐. 근데 뭐 해외 수당 주고 뭐 다 줬다고 그러네.
뭘 다 줬냐 이게. 뭔가 잘못 알고 있다 이게. 전투수당은 하나도 주지 않았고 해외수당만 준 건데 그거 지금이라도 빨리 전투수당 돌려줘야 된다. 그 전투수당 속에는 뭐가 있냐? 기본급하고 전투수당 합해져 있는 거예요. 그걸 누가 발견했냐? 우리 단체가 발견했어요. 우리 전우 어, 단체의 아들이 에, 미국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어, 천구백칠십 년 팔월 이십일 풀브라이트 상원위원장이, 외교위원장이 국방성으로부터 받은 의회 보고서를 보고 놀래 자빠진 거예요. 사십일 배 더 지엔피가 어, 낮은 태국 군대에게 일곱 배나 해외 수당을 더 많이 주는 건 안 된다. 이게 이런 법이 어딨냐 그러고. 그래서 통제시킨 어, 풀브라이트 Amendment Number 어, 팔백십삼, 풀브라이트 외교위원장의 수정안 팔백십삼 호가 바로 여러분들의 봉급 명세서가 거기에 쫙 다 나옵니다. 이걸 우리가 발견해가지고 이제 올려놓고 박선원 의원이 예, 헌금 오십칠억 달러 무상 차관해왔다는 걸, 이거는 전투수당 핵폭탄 투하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대한민국 전체로 봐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때만 되면 이 문제가 나오거든요.
육십 년 동안 전투수당을 한 푼도 미국이 준 사실이 없다고 공문 온 거 있어. 에? 그리고 전투수당 지급 청구권 인정 불가. 거기에는 뭐냐, 뭐가 있냐면 헌법 이십구 조 이 항과 법제처 유권 해석이 있어요. 월남전쟁은 한국의 전시사변 및 기타 아, 비상사태에 준하지 않아서 전투수당 줄 수 없다. 이건 우물안 개구리 법전을 가지고 어, 우리 전후 사회를 두 번, 세 번씩 에, 살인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이제 다 결론적으로 나와. 그래서 오늘은 내가 그 제목을 뭐라고 썼냐면, 이제 사월달 들어섰습니다만 사월 십육일, 십칠일, 십팔일, 이십사일, 이십사일, 이십오일, 음, 이십오일 포스코가 있네. 이렇게 여섯 가지 재판이 사월 달에 있습니다. 이거 핵심적인 거예요. 이걸 위해서 매일 지금, 어, 준비서면을 써서 막, 어, 오병주 변호사한테 보냈는데 소화를 다 못해 지금. 지금 그런 찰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이걸 다 했기 때문에 오늘은 뭐냐면 전투상, 아, 정부 옹벽이 붕괴되는 소리라고 내가 해서 붕괴되는 소리를 들으십시오 하는 거로 제목을 내가 붙였습니다. 아, 왜냐? 그냥 모든 법전을 우물안 개구리법으로 전투수당으로만 만들어 놨어요. 전투수당 줄 수 없다. 전투수당 줄 수 없다. 전투수당 지급 청구권 인정을 불가한다. 누가? 정부 사법부가 불가한다고 써놨어요. 왜? 거기는 주지 말라는 법을 만들어 놓은 게 헌법 이십구 조 이 항이야. 그러면 그 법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은 최규하 외무장관이 각하 미군이 철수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나왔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팔월 이십일 미 상원 의회 보고서에 이게 나왔는데, 아, 이거 뭐 전투수당하고 저 뭐야 해외 수당을, 어, 명세서를 공포, 저 뭐야 폭로했습니다. 야, 그 놈들이 육 년간 잘 주던 놈들이 왜 칠십 년에 와가지고 그러냐. 아, 앞으로 근간에 철수할 걸 대비해서, 어, 유리한 협상 고지를 점유하고자 폭로했습니다. 그래, 야, 그 폭로해서 철군에 들어온 놈들 양 내 돈 내놓으라고 난리치면 어떡하냐. 예, 그 대비하겠습니다. 빨리 해. 예, 해서 만들어낸 게 바로 헌법 이십구 조 이 항입니다. 그거 한동훈이가 알고 그거를, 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이 법은 잘못 만들어진 건데 우리가 이제 원조받던 나라가 원조해주는 나라로 국력이 신장됐으므로 거기에 걸맞는 법도 이제 개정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어요. 분명히 잘못된 법이라고. 그러면 기본급과 전투수당 합하면 팔십칠 점 이 퍼센트를 정부가 도둑질을 한 거예요. 도둑질을 한다면 좀 무식한 소리니까, 어, 검찰 용어는 횡령이죠. 우리 통, 어, 토속 용어로는 삥땅, 서민들 얘기는 도둑질, 정부는 뭐냐, 아, 국고귀속, 아, 이런 거로 이제 여러분들의 목숨값을 목적 위에 전용한 겁니다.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 군인의 월 급여는 이천 달러. 액수 중 북한 군인과 해외 파견 노동자 개개인이 받게 될 금액은 약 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로부터 받는 급여는 개개인이 아닌 북한 조선노동당으로 입금이 되고 이 중 구십 퍼센트는 북한 정부의 귀속이 되기 때문입니다.
도덕질이에요. 그리고 그거 달라니까 그냥 여시아 했더니 영창 집어넣는데 백칠십이 일인가 내가 육 개월 달았는데 그거 변상조치 시키려고 그래 지금. 지금 저희들이 원인 제공해서 돈 달라고 그래도 집을 영창 집어넣어서 또 지금 수원에서 지금 그것 때문에 다른 내가 어 신정윤 판사 어 포스코 어 그거 엉터리로 판결해서 내가 난리 쳤더니 또 수원에서 재판받게 돼 있어요 지금. 근데 오라는 소리 안 해. 국선 변호사까지 됐는데 뭐 이번 주에 올라나 모르겠어요. 오면 내가 가서 이제 박선원 의원 거 가지고 딱, 그리고 국제 무대에 내가 난리 친 거 싹 다 보낼 거야.
머나먼 땅에서 우리는 국가의 부름에 응답했다. 용감하고 대담하게 우리는 목숨 걸고 싸웠다. 기비린내 나는 경멸과 쏟아지는 고엽제를 뚫고 우리는 굳건히 서서 폭염과 폭우를 맞으며 한계를 이겨냈다. 잊혀진 영웅들이여, 우리는 이제 권리를 위해 싸운다. 진실을 덮고 막는 국가를 향해 우리는 이제 싸운다. 가장 어두운 낮과 끝없는 밤은 지금 우리의 마음과 같다. 황금 같은 청년 시절 바람같이 흘러간 지금 우리네 한많은 억울한 심정 하늘의 정의를 구합니다. 약속했지만 결코 이행되지 않은 국가의 허언들, 우리는 명예롭게 싸웠고 국민들은 감동했었다. 우리는 젊음과 피 그리고 눈물을 바쳤다. 이제 우리는 정당하게 권리를 요구하며 다시 싸운다. 잊혀진 영웅들이여, 우리는 이제 권리를 위해 싸운다. 진실을 덮고 막는 국가를 향해 우리는 이제 싸운다. 가장 어두운 낮과 끝없는 밤은 지금 우리의 마음과 같다. 황금 같은 청년 시절 바람같이 흘러간 지금 우리네 한많은 억울한 심정 하늘의 정의를 구합니다.
세월이 흘러 우리의 머리는 백발이 되었고, 하지만 전쟁의 기억과 트라우마는 사라지지 않는다. 우리는 미지급된 봉급에 대해 진실을 요구합니다. 치열한 전투에서 희생되고 쓰러진 전우들을 위해 우, 잊혀진 영웅들이여, 우리는 이제 권리를 위해 싸운다. 진실을 덮고 막는 국가를 향해 우리는 이제 싸운다. 가장 어두운 낮과 끝없는 밤은 지금 우리의 마음과 같다. 황금 같은 청년 시절 바람같이 흘러간 지금 우리네 한많은 억울한 심정 하늘의 정의를 구합니다. 정부는 우리의 정당한 요구에 답을 하시오. 약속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오. 조국을 사랑한 우리 월남참전 전우들의 마지막 인생 여정의 국가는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 정의를 실현하시오. 그래야 비로소 한국의 미래가 밝게 빛나리니.